안녕하세요, 콕입니다. 최근 철괴리의 인형이 나오면서 반자사에 관심을 갖는 유저들이 늘어났는데요. 원피스에서 골드로저가 대해적 시대를 열었듯이 거상에서는 철괴리가 대반자사 시대를 열면서 원래 반자사를 안 하던 유저들도 새롭게 많이 시작하고 기존에 하던 유저들도 좀 더 높은 사냥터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대해적 시대와 대반자사 시대, 사실 반자사와 원피스의 해적들은 꽤 공통점이 많은데요. 원피스에서 실제로는 범죄자인 해적들을 낭만 가득한 탐험가로 표현하며 골드로저를 포함한 1세대 해적들이 하늘섬, 위대한 항로, 라프텔 등 수많은 신세계를 찾아 항로를 개척했고 그들을 따라 항해를 시작한 해적들이 늘어나다 골드로저라는 기폭제로 대해적 시대가 열렸듯이 거상에서도 일반적인 RPG에선 금기시되지만 AK에서 허용해준 다중 클라이언트 시스템과 유닛들의 특성을 이용한 자동 사냥 방법을 구상해 1세대 반자사 유저들이 새로운 사냥 컨텐츠를 만들고 반자사가 가능한 던전들을 개척했으며 그들을 따라 새로운 반자사 유저들이 생겨나다 철괴리라는 기폭제로 대반자사 시대가 열린 거죠. 즉 반자사는 원피스의 해적들이 항해를 하듯 거상에서 새로운 사냥터를 개척해가는 거상판 해적들이 아닐까. 아무튼 요즘 반자사 유저들이 늘어나면서 사냥터가 좁아지다 보니 저를 포함한 기존의 반자사 유저들은 요즘 갈 데가 없다, 반자사 효율이 너무 낮아졌다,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원피스에서 사황들이 이권대로 바다를 나눠 가지며 하라는 항해는 안하고 죽치고 있다가 원피스를 찾아 해적왕이 되길 꿈꾸며 끊임없이 항해하는 루피를 만나 무너진 걸 보면 해적이 새로운 곳을 탐험하며 항해를 지속하듯 반자사 유저들도 특정 던전에 처박혀 있을 게 아니라 새로운 사냥터를 개척하는 게 정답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철괴리와 주몽, 야차를 이끌고 이전에는 반자사가 힘들었던 몬스터들에게 다시 도전해보기로 했어요. 먼저 수미산 사천왕입니다. 주작부가 주박을 빨리 복사해줬을 때는 무난하게 사냥할 수 있지만 전투가 길어졌을 땐 강력한 사천왕의 공격과 저항과 체력을 깎는 저주 때문에 아군이 죽어나가던 곳이죠. 하지만 철괴리가 나온 지금은 도전해볼 만한 네, 똑같이 터집니다. 왜 터지는지 확인해보니까 사천왕들의 스킬 데미지는 버틸만한데 체력과 저항을 절반으로 깎는 저주가 중첩됐을 때 사천왕의 기본 공격을 맞으면 힐이고 나발이고 한방에 죽더라고요. 제 증장천왕의 체력은 15,312, 저항은 타격저항 245%에 마법저항 220%인데다 고치 10, 250 주몽에 250 맹호, 타격저항과 마법저항을 20%씩 올려주는 최상급 케이크 정령까지 있는 상황인데 증장천왕뿐만 아니라 철괴리도 죽어나가는 걸 봐선 맞으면서 버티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이건 모든 사천왕이 똑같고 특히 광목천왕 쪽은 스킬도 더럽게 센데다 같이 나오는 끈질긴 도올이 탈혼명부까지 사용해서 여긴 아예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수미산을 완전히 정복하기 위해선 악마의 열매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즉 수미산 사천왕 반자사는 터지는 걸 감안해야 되는데 그래도 예전에 비해 터지는 빈도가 1시간에 3-4번 정도로 크게 줄긴 해서 다음에 불사신부를 좀 넉넉하게 챙겨서 한번 측정해볼까 싶기도 하네요. 물론 이번엔 아닙니다.
결국 수미산 정복을 실패했지만 이대로 내려가긴 아쉬워서 뭔가 좋은 게 없을까 생각하다 옛날에 삼클 사냥이 유행했을 때 백정수 금강 몰이 사냥이 유행했던 게 떠올랐고, 수미산 흉수까지는 철괴리가 나오기 전에도 두 부대씩 반자사가 가능했었으니 지금은 금강류 몬스터들과 수미산 흉수 모두 몰이가 되지 않을까. 특히 개체수가 적은 수미산 흉수와는 달리 매 전투마다 풀부대를 몰아잡을 수 있는 금강들은 효율이 꽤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여기서 한번 사냥해봤습니다.
모르겠다. 넌 나가라.
다음으로 가볼 곳은 칼키인데요. 여긴 칼키, 크리슈나, 라마가 함께 나오는데 전부 비싼 무기를 드랍해서 여기도 옛날에 다클 사냥터로 유명했죠. 하지만 칼키가 눈보라, 크리슈나가 얼음투창을 사용하기 때문에 몰이 사냥을 하면 본진이 너무 잘 얼어서 반자사는 힘든 몬스터였습니다. 철괴리가 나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사냥을 해보니까 주박청음을 사용하는 몬스터가 칼키와 크리슈나 둘이나 있어서 주작부의 효율도 나쁘지 않고 철괴리의 힐 덕분에 빙결에 걸려도 맞으면서 버틸 수 있다 보니 이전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사냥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철괴리의 데미지 자체는 약해서 빙결로 사냥이 느려지는 건 막을 수 없었고, 주작부가 주박을 복사하지 못했을 때 파티 사냥 버그인지 전투가 길어지면 몬스터의 공격이 강해지거나 힐이 제대로 적용되지 않아 용병이 죽어나가는 상황이 생겨서 여기가 과연 효율이 나올까 하는 의문이 생겼어요. 그래서 칼키와 비슷한 몬스터가 없을까 찾다 보니 칼키처럼 크리슈나, 라마와 함께 등장하며 태부를 드랍하고 주박청음을 사용하는 파라슈라마가 있더라고요. 물론 파라슈라마도 함정을 사용하기 때문에 속박을 걸긴 하지만 원거리 딜러들은 속박에 걸려도 큰 영향이 없어서 칼키와 비교했을 때 빙결 확률만 줄어드는 거라 효율이 더 좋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사냥해봤어요. 사냥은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사냥 결과도 한번 살펴볼게요. 약 736회 전투, 분당 2회 전투한다고 가정했을 때 6시간의 사냥에서 총 2억 7394만원, 시간당 4466만원 정도를 획득했고 이 정도면 선녀여왕과 비슷한 수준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인도 우호도 아이템들은 6일 전에 판매해야 되기 때문에 선녀여왕과는 조금 차이가 있지만 최근 인도 장비의 수요가 많아지면서 우호도 아이템의 수요도 늘어났고 기본 상제도 꽤 좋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사냥터인 것 같네요.
걱정이 되는 건 여긴 몬스터의 개체가 적기 때문에 사람이 조금만 물려도 몰이가 안 돼서 수입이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건데 그건 뭐 눈치 게임 해야죠. 그래도 선녀여왕에 비빌만한 사냥터를 찾았다는 것만으로도 나쁘지 않은 성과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파라슈라마와 비슷한 느낌으로 현무 서버는 천왕봉 제조소의 가격이 5천만원 이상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나라시마도 괜찮을 것 같은데, 특히 철괴리가 있으면 굳이 두 부대씩 사냥할 필요도 없고 몰이 사냥을 하면 되니까 이전에 측정했을 때보다 더 수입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수미산과 버려진 해안사원에서 반자사를 해봤는데 6일 전이나 업데이트를 보고 괜찮겠다 싶은 재료들이 있으면 직접 한번 뚫어보는 것도 재밌으니까 대반자사의 시대 철괴리의 인형으로 반자사 캐릭터 하나 키워서 본인만의 꿀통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探せ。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